여보슈?
수빈스, 다음 주 주말에 뭐해?
나 다음 주에 못 만나.
왜? 선약 있어?
네? 우리 조만간 무슨 날인지 알지?
아유, 그럼 알지.
나 시간 빼둔다.
아, 왜? 뭐 하는데?
나 그때 4주년.
와, 너네 벌써 그렇게 됐어? 아, 시간 빠르다. 결혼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뭐래. 직장 들어가기 전까지 아무도 모른다. 진짜. 원래 잘했어?
어때? 완전 새 같지?
당근에 푹 빠졌어 아주. 꿀꿀 그냥 하사.
아니, 새 걸로 사면 돈이 3,000원이야.
<laughs> 그래, 만족해 보이네.
오, 싱어갱!
신갱. 이 사람 기타 완전 잘 쳐.
어, 그러게 완전 잘 친다.
그치? 자기야, 우리 4주년 때 선물 교환할래?
선물 교환?
응. 아니, 4주년인데 이벤트 하나 하면 재밌을 것 같잖아?
수빈 뭐 갖고 싶은 거 있구나.
그래, 아니거든? 너무 갖고 싶어서 그런 줄 알아?
아, 아니었어?
아니거든? 다은이 갖고 싶은 거 있어?
난 수빈이면 충분해.
<laughs> 뭐래, 미쳤나봐. 그러면 알아서 준비하는 걸로?
이게 콜?
그래!
그래? 너 뭐 준비할 거야?
나 보테가 지갑. 아, 저번에 보니까 지갑 헐어 있더라고. 그래서 그 지갑 선물해줄게.
열, 돈 좀 썼어.
아, 나 허리가 휜다.
너 뭐 받을 것 같아?
나? 모르겠네.
그래도 4주년인데 까르띠에 팔찌 같은 거 선물해주는 거 아니야?
아, 뭐래. 야, 다은이 짠돌이라 그런 거 기대도 안 해.
뭐 선물해주려나? 나도 궁금하네.
나도 궁금하긴 하네.
어, 자기 먼저 와 있었네?
자기야, 이게 뭐야?
아유, 오늘 우리 4주년이잖아.
포장해둔 거야?
아, 화장실만 빠르게 다녀올게.
어?
아, 차마 열어보지 마, 먼저. 좀 이따 같이 봐.
응. 아, 진짜 궁금하다. <laughs>
아니, 나 진짜 너무 기대되는데?
그니까 나도 진짜 궁금하다. 근데 갑자기 기타는 왜?
어?
아니야, 먼저 열어봐봐.
열어봅니다. 뭐야? 와, 이거 루이비통 아니야? 와, 이거 미쳤다. 아, 수빈아, 돈 너무 많이 쓴 거 아니야?
아, 4주년이니까 신경 좀 썼지.
아, 이거 나 너무 조촐한데.
<laughs> 궁금하다, 이거 엄청. 까볼까? <laughs> 뭘까나?
와, 기타네?
어때, 어때?
어, 마음에 든다. 근데 갑자기 기타는 왜?
아니, 저번에 수빈이 기타 치고 싶어 했잖아.
내가? 언제?
저번에 같이 싱어게임 볼 때.
아, 내가 기타를 잘 친다 그랬지. 언제 치고 싶다 그랬는데 줄이 없네?
아, 이거 내가 당근에서 진짜 싸게 구해가지고 줄은 내가 내일 당근에서 줄게.
아,
그래도 이거 줄만 달면 진짜 새 거야?
응.
이거 좋아하는 것 봐. 나 화장실 한 번만 다녀올게, 수빈아.
아,
아유, 껌뻑 주는 거.
아, 이게 뭐야. 너무 기대했나, 진짜? 하, 그래도 선물인데 당근을 좀. 뭐야?
수빈아,
이게 뭐야?
우리 이렇게 노는 거 재밌지 않아? 난 죽기 전까지 수빈이랑 이렇게 놀고 싶은데. 나랑 하자, 결혼. 대답 안 한다. 대답 안 한다. 나 차였다.
누가 이렇게 장난치면서 프로포즈해?
싫어?
아니, 좋아.
자기야, 근데 이건 당근 아니지?